오늘은 아쿠아퍼 베이비 워시앤샴푸를 가지고 왔어요. 아쿠아퍼는 사실 오인트먼트가 유명하죠. 아마존에서도 베스트셀러예요. 알록달록하지 않아서 우리 딸은 조금 아쉬워하는데 심플해서 저는 좋아요. 이게 점성이 없어서 거꾸로 들었을 때 흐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. 아기들 쓰는 순한 제품의 경우에는 거품이 잘 안 나는 바스가 많잖아요. 손이랑 타월의 차이가 좀 있네요. 디자인 점수는 오 점. 기사에 많이 났어요. 샴푸에 들어가는 안 좋은 성분들, 뭐 메칠 어쩌고, 뭐 파라벤, 뭐 메탄올. 여기 보니까 그런 성분들은 없어요. 요새처럼 더운 날 한 번에 다 씻을 수 있으니까 삼 분 내지 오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아요. 개인적으로 저는 목욕시킬 때 뽀득뽀득한 걸 좋아해요. 네. 얘는 씻기고 나니까 뽀득뽀득한 편에 가까워요. 그래도 씻기고 나면 약간 보습감은 좀 있는 느낌이에요. 아, 그리고 여기 보면은 tear free라고 해서 이제 눈이 맵지 않다고 되어 있는데 과연 눈이 안 매운가 제가 직접 세수를 해봤어요. 아쿠아퍼인가 아쿠아 안 아퍼인가. 저도 집에서 세수했을 때 눈이 안 따가웠어요. 그래서 안전성은 구 점. 샴푸 and bath라고 해서 샴푸 기능을 솔직히 기대를 별로 안 했어요. 네, 씻기고 나서 보니까 우리 아들 머리에 엔젤링과 막 윤기가 막 흐르더라고요. 어제는 처음으로 거품 목욕을 시도해봤어요. 따로 입욕제를 구매할 필요가 없었어요. 다양성은 팔 점. 카모마일 에센스가 들어있다고 해서 카모마일 냄새가 나나 했더니 냄새는 거의 없어요. 뭐 안 난다고 봐도 무방해요. 이건 완전. 저의 엄마 만족도는 구 점이에요.
네, 이건 팁인데요. 아쿠아퍼에서 제일 유명한 게 이 오인트먼트잖아요. 둘이서 세트로 많이 팔고 있어요. 이 오인트먼트는 애기 침으로 입가에 트러블 났을 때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. 근데 침을 졸업하고 나면은 예, 양이 좀 많이 남을 수가 있어요. 그때 이제 겨울에 많이 건조하잖아요. 그때 쌀알 반톨만큼 짜서 보습크림과 함께 얼굴에 발라주면 수분감을 오래 유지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립밤 대용으로도 아주 좋고, 그리고 향수 뿌리실 때 요거를 얇게 발라주고 그 위에 향수를 뿌리시면 향이 오래 갑니다.